시월의 수산물 등대 보호해양 생물을 소개합니다. 가을이 오고 있는 계절에 저희 해양수산부의 막내라인 양도영,
김형원.
임진영입니다.
가을 하면 생각나는 거는 단풍, 트렌치코트, 그리고 지나간 사랑도 있겠지만 왠지 알 수 없는 외로움으로 마음이 휑할 때 생각나는 가을에 꼭 챙겨 먹어야 하는 바로 그것! 이달의 수산물은 바로 전어와 낙지입니다. 제 주변에는 가을에 밥은 안 먹어도 전어 삼 종 세트는 꼭 챙겨 드셔야 한다는 분도 계신데요. 많이들 아시는 전어 삼 종 세트는 바로 뼈채 먹는 전어회, 그리고 매콤달콤하게 무친 전어회 무침, 마지막으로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온다는 전어구이입니다.
전어는 회로 먹어도 되게 기름지더라고요. 네,
음, 방어, 방어처럼요?
방어랑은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 그 기름진 맛이 있어가지고 마- 되게 좀 특이한 맛이었어요.
어, 완전 술안주 좋겠다.
네네. 술안주로 좀
회는 술안주로 다 최고지.
아, 약간 그런
<laughs>
술이랑 먹었습니다.
전어는 찬바람이 부는 요즘이 제철인데요. 가을의 전어는 겨울을 나기 위해서 몸에 지방을 축적하기 때문에 더 고소한 맛이 나게 된다고 하네요. 전어는 지방 함유량이 높아져도 약 이십오 퍼센트가 단백질로 이루어진 고단백 식품입니다. 지방 함유량이 높아져도 <laughs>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그런가 봐요.
좀 부럽네. <laughs> 전어는 보통 뼈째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만큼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서 골다공증에도 좋고 불포화 지방산도 많아서 성인병 예방에도 좋다고 하네요. 혹시 집에서 전어구이를 해먹고 싶은데 연기도 나고 냄새도 나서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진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전어를 통째로 칼집만 두세 번 내서 요즘 가정에서 많이 쓰는 에어프라이어에 넣고 굵은 소금을 앞뒤로 뿌려줍니다. 그리고 백팔십 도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구우면 끝입니다. 간단하죠? 고소한 맛을 더 강조하기 위해 버터를 조금 올려서 구워주셔도 좋습니다. 낙지는 요즘엔 워낙 사계절 내내 자주 먹긴 하지만 낙지들이 겨울잠을 자기 전인 가을에 영양을 비축하기 때문에 보통 제철을 가을로 본다고 합니다. 낙지는 많이들 아시는 대로 원기 회복과 피로 해소에 좋은데요. 낙지에는 타우린과 베타인 성분도 풍부하고 무기질과 필수 아미노산도 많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여러분도 이달의 수산물 많이 많이 드시고 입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기세요.
이달의 등대는 경북 영덕에 위치한 창포말 등대입니다. 영덕군 영덕읍 창포리 끝에 위치하여 창포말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는데요. 처음 세워진 천구백팔십사 년 유월에는 보통의 콘크리트 등대였지만 지난 이천육 년 영덕의 상징인 대게의 집게발이 이십사 미터 높이의 등탑을 감싸도록 디자인하여 전국에서 손꼽히는 특이한 등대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빨간색이 아니네요.
어, 그니까.
이상해!
이상해. 아니
이상해.
아니, 아까 그 보도자료에서 푸른, 푸른 대게라 그래가지고
이게 무슨 십 점 만점에 구 점이야 이거 진짜.
아, 너무 이상해.
설마 이거 파란색인가 생각을 했거든.
응.
음.
네, 너무 사실적으로, 어, 네.
너무 사실적이어가지고.
한번 보면 진짜 기억에는 남겠네요.
음.
음.
창포말 등대는 사십이 킬로미터 거리의 바다에 육 초에 한 번씩 불빛을 비춰 영덕 앞바다의 안전을 지켜주기도 하지만 전망대에 올라서면 짙푸른 동해바다와 아름다운 해안선을 한눈에 볼 수 있어 동해의 일출 명소로도 유명하다고 합니다. 이 가을에 영덕으로 훌쩍 떠나서 대게도 먹고 넓은 동해바다와 길게 뻗은 해안선이 장관인 창포말 등대에 들러보시는 것도 좋겠죠?
이달의 해양보호생물은 정말 정말 희귀한 바다새 넓적부리 도요입니다. 넓적부리 도요는 도요목 도요과에 속하는 종으로 이름에서 금방 알 수 있듯이 넓은 주걱 모양의 검정색 부리를 가지고 있어 부리 모양만으로도 다른 도요새들과 금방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넓적부리 도요는 우리나라의 봄과 가을에 드물게 방문하는 철새로 주 번식지는 시베리아와 알래스카에 걸쳐 있는 베링해 연안이고 겨울은 인도 동부, 동남아시아, 중국 남서부 등에서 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두 지역을 오가는 중간 기착지로 이용되는데 새만금, 유부도 등 우리나라 서해안과 남해안 하구에서 가끔 관찰되고 있습니다.
음.
철새가 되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막 그 해양에서도 갯벌 생태계 있잖아요. 그 생태계에서 새들이 담당하는 역할이 되게 크기 때문에 새들도 빼놓으면 안 된다 그랬어요.
음.
그 해양 보호구역에서 이렇게 보호생물 하면서
새들은, 음, 그 새들도 뭐 이렇게 정화를 하는 역할을 하나 보네요.
그냥 그 생태계의 그 사이클 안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나 봐요.
음,
어, 그런가 보더라고요.
신기하다. 그냥 먹고 먹고 떠나는 거 아니었나 봐.
<laughs> 먹튀.
먹 <laughs>
보호생물 보고
특히 세계자연보전연맹은 넓은 부리 도요 등 희귀한 철새들이 자주 쉬어가는 유부도를 중요 철새 거점지로 선정했다기도 하네요. 해양수산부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넓적부리 도요를 해양보호생물로 지정하여 관리하고 있고 유부도가 속한 서천 갯벌 또한 이천팔 년부터 해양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보호하고 있습니다. 넓적부리 도요는 우리 귀중한 손님입니다.
먹튀라고 불러서 미안해, 도요새.
시월 달 집 나갔던 며느리도 돌아오고.
넓적부리 도요도 돌아오고
네, 제 영혼도 돌아오는 시월이 기대됩니다. 그럼 다음 달에 꼭 봐요. 안녕. <laughs>
안녕.